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제이 강 문제 오 번부터 팔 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이제 어려워집니다. 자, 오 번. 어, 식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하고 했습니다. 어, 혹시 고일 과정까지 선행학습한 친구들이 있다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이라고 하면 중심이 원점, 반지름이 일이 되는 원이죠. 예, 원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그 단위 원 위에 있는 점들의 좌표 엑스와이를 대입했을 때 이것의 최대값을 물었습니다. 어, 그런데 또 한 가지요. 이 차식이잖아. 실수잖아. 실수 조건에 이 차식의 값, 음, 그 만족하는 실수가 존재하려면요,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또 뭔가 하면 제곱의 합이 일정하게 주어져 있을 때 이것의 최대값을 물었기 때문에 절대부등식, 산술기하 평균이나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등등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중학생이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값이 최대나 최소죠. 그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자, 어떤 방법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여러분이 제가 쭉 방법을 나열했죠. 이 차 함수 그래프를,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거나 실수 조건의 이 차식 판별식을 이용하거나, 그 다음에 아, 나는 뭐 고일 뭐 이 학기 과정까지 뭐, 뭐 예를 들면 공통수학 이입니다. 거기까지 학습을 했다면 나는 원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어. 원과 뭐 직선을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다음 같이 하도록 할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입니다. 일단은 중학생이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해서 실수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십 엑스와이와 여기 x제곱이 있고 뭔가 잔뜩 붙어있는 y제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엑스와이에다가 여기에 플러스 x제곱이라고 해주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십오 와이제곱이라고 해주면 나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x제곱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해야 처음과 식이 같아지고요. 플러스 이십삼이니까 예, 이와 같이 해줘야 처음과 식이 같아집니다. 선생님은 왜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아, 중학생이 알고 있는 실수의 성질의 가장 중요한 것은 실수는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저는 이걸 이용한 거예요. 아, 그러면 자, 고쳤더니 x 플러스 오 와이의 제곱에가 그리고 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아, 그럼 이제 됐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인 것 중에서 이것에 저 x 플러스 오 와이를 k라고 놨을 때 이 k 제곱의 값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용할 것은 다음을 이용할게요. 실수라는 조건. 예.
특별한 경우를 쓰면은 그 특별한 경우면 적용이 되는데 모든 경우에도 널리 이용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실수 조건 때문에 여기다 대입할 겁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이라고 했잖아. x 대신에 바꿔넣기를 k 마이너스 오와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오케이 되었어요. 자, 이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와이케이가 존재하도록 하면 되니까 나를 전개시켜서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듭니다. 만족하는 실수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판별식을 이용해도 되고 나를 전개시켜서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해결을 해도 됩니다. 그 과정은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는 제가 더 안 해도 되겠죠? 예, 여러 다양한 방법을 쓰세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특별한 거, 경시대회이기 때문에 특별한 걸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디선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책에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고 하는 것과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제곱 사이의 관계. 예, 실수조건 이 차식 판별식을 이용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이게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절대 부등식을 이용할 겁니다. 어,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가 하면 A 대 B, X 대 Y 일 때 성립합니다. 어, 그래요? 증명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여기 보세요. 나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 그럼 나는 일 곱하기 X, 오 곱하기 Y, 그놈의 제곱이었잖아. 그러면 좌변 고쳤더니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오케이, 끝났어요. 좌변 얼마 나왔어요? 이십육입니다. 이십육보다 작거나 같대요. x 플러스 오와이의 제곱에 예, 내가 제일 클 때가 이십육인데 등호 성립하는 경우가 있는가 확인을 해야 돼요. 그건 여러분 몫으로 놓을게요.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을 이십육 마이너스 이라고 해서 이십사라고 하는 최대값을 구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를 소개했죠. 가장 좋은 것은요, 아래 학년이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전개시켜서 y에 대한 이 차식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꼭지점의 값을 이용해서 x축과 만난 점 있도록 하면 돼요. 결국 판별식이네요. 어, 그리고 경시대회를 임하는 학생이라면은 이것 또한 알아놓으십시오. 나는 경시대회가 주목적이야 그러면 이걸 기억하십시오. 제곱의 합이 있고 뭔가 일 차식의 제곱의 최대 최소를 물었다면 이 절대부등식을 이용합니다. 이것은 예, 일 학년 교과의 공통수학 일 방정식 부등식 단의 저 뒤쪽 연습 문제쯤에 가면 아마 일부 교과서에서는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육 번은 n이라고 하는 수가 이천이십오부터 해서 일까지 홀수, 홀수, 홀수만을 쭉 곱해서 만들어진 큰 수입니다. 이것을 오의 m승으로 나눠지는 가장 큰 정수 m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 큰 숫자 n을 소인수 분해했을 때 오라는 소인수가 최대 몇 개나 들어가 있니? 이걸 물어본 거예요. 어, 그러면 일부터 이천이십오까지 홀수였잖아. 그러면 이천이십오를 오로 나눠서 그 몫을 구해, 예, 몫에 이런 기호를 쓸게요. 그 몫을 구해보면 사백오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라는 소인수에 오 하나 있죠? 십에서도 오라 있는데 이건 짝수가 없기 때문에 빼야 돼요. 따라서 이천이십오는 오의 사백오 배인데 짝수배일 때는 빠져있기 때문에 홀수인 것만 따져야 되니까는 어, 여기서 홀수 배수 되는 거 사백오 배수, 홀수 배수 되는 거 몇 개? 이백삼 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다시 오의 제곱을 했을 때, 어, 그때는 오의 제곱이기 때문에 오가 하나씩 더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를 오의 제곱으로 나눌 때 그 몫을 구해보면요, 나는 팔십일, 아, 이건 계산하면 돼요. 그 중에서도 이십오 곱하기 일 하면 오가 하나 더 있어서 하나 더 카운팅하면 돼요. 이십오 곱하기 이 하면 짝수니까 없어요. 그래서 홀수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차례에 들어갔을 때 팔십일 개 중에서 홀수배인 것은 마흔한 개입니다. 그 다음 또 계산하면요. 이건 경시대 수준의 문제입니다. 오의 세제곱으로 나올 때 그 몫을 구해, 직접 몫 구하면 돼요. 이 몫을 구해보면 십육이 나옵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열여섯 개의 오의 세제곱의 배수인, 홀수 배수인 것마다 하나씩 더 오라는 소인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의 절반은 여덟 개가 더 생깁니다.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이천이십오를 오의 네 제곱에 다시 오로 나누면 돼요. 그때 그 몫을 구해보면 삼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의 사승의 일 배수, 이 배수는 안 되고 삼 배수, 두 개의 오라는 소인수 더 생깁니다. 자, 그 다음은 더 나가봤자 더 이상 없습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여기까지 몽땅 대주면은 m의 최대값은, m의 값은요, 이놈임을 가장 큰 것은 이놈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소인수 분해입니다. 오의 배수마다 하나씩 있고 오의 제곱의 배수마다 하나씩 더 추가되고 오의 세제곱의 배수마다 또 하나씩 더 추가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를 차례대로 오, 오의 제곱, 오의 세제곱, 오의 네 제곱이라는 몫을 구해서 그 중에 홀수배인 것만 다 더해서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경시대의 단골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볼까요? 경우의 수입니다. 아, 경우의 수는 곱의 법칙, 합의 법칙이 어, 중학생들이 다루는 KMO 문제의 가장 기초 기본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오 이하의, 어, 오 이하니까 다섯 개밖에 없잖아. 그 양의 정수 A, B, C, D, E의 순서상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차례대로 넣어서 확인하면 되죠. 몇 개 없어요. 근데 일부 다른 뭐 선생님들은 뭐 특별한 방법을 쓰는데 그거는 이 문제에 얽히는 특별한 방법이에요. 그 방법은 제가 원치 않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 선생님 차례대로 했더니 일, 이, 삼, 사, 오, 어휴, 너 너무 어, 나누기 어려워요. 그때는요. 가운데 거부터 먼저 정하면 돼요. 아, 그런 다음에 양쪽에 A, B가 될 수 있는 건 몇 가지니, D, E가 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니, 각각의 가지수를 구해서 곱해줘서 곱의 법칙으로 경우의 수를 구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될 수 있는 값은 C가 일이면 사일 때 있고요. 이면 오가 되었고, 그 다음에 육이 되었고, 칠이 되었고, 팔이 되었고, 예, 이 다섯 가지 경우에 각각의 A, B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각각의 D, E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각각 구합니다. 그 경우의 수를 각각 구해서, 아, 이거 귀찮, 아니요. 귀찮은 학생은 수학하면 안 됩니다. 귀찮은 학생은 수학, 죄송합니다. 그래도 하세요. 예. <laughs> 수학을 사랑하고 좋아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려고 봤더니 재미난 걸 발견했어요. 지금 일, 이, 삼 차례대로 나갔더니 여기에 배열된 것과 여기에 배열된 것 같기 때문에 이 두 개는 같아집니다. 나도 같아져요. 아, 일단 해보면 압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되는 경우라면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 B는 오 이하의 양의 정수입니다. 뭐 뭐가 있습니까? 제일 작은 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각각에 대해서 내가 될 수 있는 값도 이가 되었고 삼이 되었고 사, 사 될 수도 있어요. 따라서 A가 A 플러스 일이 이였다면 두 가지, 삼이었다면 두 가지, 사였다면 한 가지라고 해서 몇 가지가 나왔습니까? 예, 다섯 가지가 나왔네요. 그죠? 어, 예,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더해서 다섯 가지. 자, 그 다음은 또요. 이 경우도 또 만듭니다. 어, 어떻게, 예, 이런 식으로 쉽게 하는 거예요. D 플러스 사보다 사가 될 수 있고, 사는 안 되잖아. 내가 D는 일부터잖아. 오부터 시작해서 육, 칠, 팔, 구까지 되네. 그 다음 제일 작은 오. 그럼 나 될 수 있는 것은 일, 일, 육에서 칠, 팔, 구, 십까지 됩니다. 자, 가능한 거 세워볼까요? 만일 D 플러스 사가 오였다면 내가 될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입니다. 육이었다면 나 또한 다섯 가지. 칠이었다면 하나, 둘, 셋, 네 가지. 내가 될 수 있는 값. 팔이었다면 하나, 둘, 세 가지.
내가 구였다면 하나, 두 가지. 오케이. 다 더했더니 몇 개가 나왔습니까? 열아홉 가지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오 곱하기 십구라고 계산해주면요, 아흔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해볼까요? 네, 그 다음 것도 만들어 봤더니 이와 같이 되었다면 내가 오가 되어도 되고요, 사가 되어도 되고 삼이 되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가까이 값에서 내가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까지 가능합니다. 제일 작을 땐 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될 수 있는 값은 오부터 시작해서 구까지 가능하고, 제일 큰 건 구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될 수 있는 것은 어, 어, 오부터 시작해서 나왔으니까 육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다 가능하네요. 아, 그러면 여전히 여기는 열아홉 가지겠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은 이일 때 세 가지, 삼일 때 세 가지, 사일 때 사, 오 두 가지, 오일 때 한 가지. 따라서 여섯, 일곱, 아홉 가지. 어, 구 곱하기 십구라고 계산하면 백칠십일 가지입니다. 자, 어떻게 했는가 감 잡았죠, 그죠? 예. 그럼 각각의 경우 구해서 곱의 법칙을 썼고 더해서 합의 법칙을 쓰려고 합니다. 또 확인해 볼까요? 어, 내가 육이었다면은 어, 될 수 있는 것은 내가 삼부터 사, 오, 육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 이부터 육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 내가 또 육이었다면 육부터 시작해서 구까지 가능하고요. 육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계산해서 다 해주면 열네 가지가 나오고 열네 가지가 나오고 곱의 법칙으로 계산하면 백구십육 가지입니다. 그 다음은 계산해 보면요, 이거하고 똑같이 열아홉 가지, 아홉 가지가 나오고 열아홉 가지, 다섯 가지가 나와서 백칠십일 가지, 그리고 구십오 가지 이와 같이 되는 걸 찾아낼 수 있어요. 요 밑에 과정을 여러분이 해보세요. 그래서 나를 다 더하면 돼요. 따라서 합의 법칙에서 다 더해주면 칠백이십팔 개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경우의 수 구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경시대회에 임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기초 기본은 체계적으로 나열을 해서 곱의 법칙과 합의 법칙을 이용하는 겁니다. 특별하게 아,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면 더 쉽게 풀려. 아, 그거는 나중에 따질 문제입니다. 두루 쓰이는 것이 가장 좋고 제일 현명한 방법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곱의 법칙, 합의 법칙을 이용해 쭉 이렇게 열거 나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팔 번은 중심이 O인 원, 오메가 또는 뭐 W라고 읽어도 됩니다. 그 외부의 한 점 P에서 이 원의 근 접선, 아, 원과 접선 문제네. 접선, 원의 접선. 이 원과 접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하죠. 접점 에이비.
그럼 생각난 거 있네. 접선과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은 수직. 그럼 직각삼각형을 이용할 것 같으네. 어, 이때 B라는 접점에서 에이오, 원원의 중심이고요. A는 다른 접점. 어, 수선의 발, 수선의 발. 어, 역시 수직이 나오네. 그 H라고 하죠. 그리고 오피와 에이비가 점 C에서 만나고 오에이의 길이는 십. 어? 오에이의 길이? 어, 원래 반지름이라는 거네. 오씨 길이는 육이다. 그렇다면 삼각형 에이에이치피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육 에스의 값을 구하여라 하고 했습니다. 자, KMO 같은 경시대회에서는 이렇게 도형 기하 문제 그림을 잘 안 줍니다. 문장으로 주고 여기에 맞게 그림을 알맞게 찾아내서 그에 맞게 하면 됩니다. 자, 볼까요? 그림을 제가 그려봤어요. 예, 원이 있습니다. 원 밖의 점 P에서 접선을 그었어요. 접점을 에이비라고 했습니다. 그럼 길이가 같고 나는 수직이고 수직이고 이건 당연하겠죠. 음, 그대로 다 했어요. 그랬더니 요 길이가 십이래요. 그 다음에 오씨 길이가 육이래. 아, 그럼 알았습니다. 원과 현의 또는 성질에 나도 직각입니다. 그러면 찾아낸 것이 뭐예요? 육이고 십이었기 때문에 요 길이는 팔입니다. 그럼 이 길이도 여전히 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요, 삼 대 사 대 오인 직각삼각형임을 알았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거 있습니까? 예, 닮은 삼각형이 잔뜩 보이네. 나하고도 닮았고 나하고도 닮았고 나하고도 닮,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요. 그러면 필요한 건 뭐죠? 에이피의 길이를 찾아낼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할 겁니다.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었기 때문에 넓이 S는 이분의 일 에이피 곱하기 에이에이치인데 이것의 여섯 배를 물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에이피는 어떡하죠? 삼각비로 여러분 계산할 수 있죠? 십일 대 대응되는 걸 물었잖아. 십 곱하기 예, 삼 대 사, 어, 삼분의 사. 예, 에이피가 구했었어요. 제가 뭐 이용했는지 아시겠죠? 직각삼각형의 닮은 비 또는 삼각비를 이용한 것입니다. 그 다음 나를 또 구하면요. 십육이고 여기를 물었기 때문에 십육 곱하기 오분의 사. 오케이, 됐어요. 이제 갖다 놓고 계산하면 답은 바로 얻어질 수 있겠죠. 자, 삼각형의 넓이, 직각삼각형의 넓이 닮음을 이용했습니다. 원과 접선, 원과 직선, 원과 삼각형의 성질 등을 이용했고요. 지금 보다시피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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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 잔뜩 보였기 때문에 직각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했다가 이 문제풀이의 핵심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